코로나 여파로 움츠러들었던 항공교통량은 올해는 역대 최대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안도의 한숨을 좀 내쉬었죠. 아, 그래도 뭐 죽으라는 법은 없구나. <laughs>
다행이다. 조금 더 아직 활발하게 열리진 않았지만 좀 더 시장이 열렸으면 좋겠다. 이런 바램.
되살아난 항공시장. 하지만 예비 조종사들의 표정은 밝지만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가장 정확하게는 미련이 없어지는 중인 것 같아요.
팬데믹이 끝나고 다시 비행의 꿈을 꾸고 있는 이른바 비행낭인들. 이들은 다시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을까?
도착 공항은 어디고 몇 시간을 비행을 할 건지 이렇게 이제 쭉 이런 상세 내용까지, 기장이 누군지, 기장의 전화번호가 뭔지. 쉽게 말하면 이착륙 연습인데 비행장을 이륙을 해서 일정한 반경을 유지하면서 착륙 연습 계속하는. 멀리 나가진 않고.
하고 또 비행 나가기 직전에 그 교관들이 체크를 해서 평가 과목 중에 이제 이착륙 훈련만 남아 있어가지고 예, 오늘은 이제 비행장 주변을 계속 이착륙하는 훈련만 할 겁니다.
아, 네네. 아, 오늘은 훈련인 거죠? 평가하는 날은 아닌 거죠?
이제 바로 근데 이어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비행에 앞서 안전점검은 필수.
끝나고 IL cut off, left forward right, rear side clear. Clear flap! 알겠습니다. Right both start.
김민기 씨는 코로나가 끝나면서 조종사가 되겠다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코로나 이 추세를 계속 지켜보면서 언제쯤 비행을 다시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계속 가지면서 준비를, 다른 자격증도 준비하고 또 어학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학 준비도 계속해서 하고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일단 전날 밤에 비행 스케줄을 확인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창밖을 한번 봅니다. 아, 오늘 비행할 수 있겠구나. 아니면 아, 오늘 좀 애매하겠다. 조종사라는 꿈을 오랫동안 꾸어왔고 그 조종사가 주는 그런 분위기와 이미지가 너무 멋있어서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조종사가 되기 위해선 많은 시간과 비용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그 11개 대학에 들어가서 그 이론 교육하고 비행 실습을 받아서 조종사가 되는 방법이 있고요. 미국 가서 조종사 자격증을 따갖고 자격증명을 따갖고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행 실습비를 한 학기에 700만 원 정도 내고 있고, 그리고 그게 2학년 2학기 때부터 내는데 그걸 포함하면 대충 졸업할 때까지 6에서 7천만 원 정도 든다고 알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 비행하는데 2에서 3천만 원 정도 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업용 조종사 면허를 따려면 평균 18개월의 시간이 소요되고 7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사업용 조종사 취득 과정까지는 한 4천만 원, 한 9,400만 원이니까 거의 대략 1억이 들어가겠네요. 그리고 다른 자격증명까지 딴다고 치면은 뭐 한 2천만 원 내외 정도 들고.
코로나19 여파로 세계 항공사들의 올해 매출이 35조 3천억 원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오가는 항공편은 대부분 운항이 중단됐습니다.
제가 면접장을 갔을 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왜 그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나오셨어요?
강동근 씨는 조종사가 되기 위해 다니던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대사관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두 나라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그래서 주한 브루나이 대사관하고 그 이후에 주한 아랍에미레이트 대사관 무간보에서 두 군데서 일을 했었습니다.
직장에서도 마음 한편에 자리 잡고 있던 꿈.
환경적으로는 정말 좋았던 직장인데 다 그거를 버릴 정도로 좋아했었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조종사의 꿈을 꾸고 면허를 따기까지 많은 노력들을 들여야 했습니다.
제가 조종사를 뛰어든 게 2015년 2월 초에 처음 한국에 있는 조종사 교육원에 등록을 했어요. 근데 제가 1월 31일 날 <laughs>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결혼식 전에 지금 와이프에게 얘기를 했죠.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는데 이걸 해보고 싶다고.
지원 자격을 갖추는데 꼬박 2년이 걸렸습니다.
다 취득했을 때는 2017년 4월, 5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가끔 이거를 보여드려요.
그게 뭐예요?
이게 조종사 자격증.
오, 다발도 하셨네요.
그럼요, 해야죠.
강동근 씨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꿈꾸던 항공사 취업을 포기했습니다.
전염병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오래 갔던 적도 역사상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뭐 1, 2년이면 금방 되겠지 했던 게 희망이죠. 희망을 하나 보고 여태까지 온 건데, 시간이 지나놓고 보니까 채용시장에서는 이제 나이를 기다려주진 않더라고요.
예기치 않았던 팬데믹이 조종사의 꿈을 앗아갔습니다.
지금은 휴대폰과 여행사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9년 정점을 찍은 여객기 탑승객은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며 급감했습니다.
항공 승객 수가 2019년도에 통계치를 보면 1억 2천만 명 정도가 비행기 탑승을 하셨는데 코로나 사태가 발생한 그 다음 해인 2020년 같은 경우는 3,900만 명으로 뚝 떨어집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조종사 채용문은 급격히 좁아졌습니다.
2018년 약 900명, 2019년 760명에 육박했던 신규 채용 인원은 2020년 125명, 2021년 88명으로 줄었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는 매우 긴 시간에 매우 치명적으로 항공산업을 훼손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그 상황들이 아직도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팬데믹이 끝나고 항공산업은 다시 호황을 맞고 있지만 줄어든 채용문은 좀처럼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애가 타는 건 조종사를 지망하는 학생들입니다. 불안하세요?
네, 불안합니다.
뭐가 제일 불안해요?
일단 적지 않은 실습비를 이미 이렇게 지출을 했는데 취업에 대한 확실성이 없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좀 죄송한 마음도 들고 내 미래에 대한 고민을 자주 하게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걱정을 많이 하는 분위기입니다. 요새 시장이 제가 학교를 들어왔을 때만 해도 굉장히 항공시장이 호황기였습니다. 근데 군대를 갔다 오고 이제 코로나를 겪은 다음에는 지금이 호황기가 아니라서 취업도 많이 안 되고.
우리 졸업생들이 취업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코로나 이제 19 팬데믹도 있었지만 그때 이후로 조종사 시장은 엄청 급격하게 얼어붙었습니다.
조종사 지망생이 설 자리는 확연히 줄었습니다.
코로나 때보단 더 활성화가 됐지만 아직 워낙 못 가셨던 분들이 많이 계시고 적체된 인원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니까 굉장히 경쟁률이 더 엄청 치열하다고 들었습니다.
요크에서 손을 놓지만 않으면 언젠가 조종사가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후에 적체 인원도 하도 많고 그리고 지원자들의 스펙도 상향 평준화된 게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경영난을 겪고 있는 이스타항공이 내일 직원 605명을 정리해고합니다.
2020년 10월 14일 날 해고됐으니까요. 3년 좀 넘게 지났네요. 1994년부터 비행을 했으니까요. 26년, 27년 정도 했네요.
갑작스러웠던 해고 통보.
그냥 이렇게 하나 떨렁 날라왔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한 명씩 한 명씩 다들 해고 통보를 받는 걸 보면서 그 얼굴에 그 실망감이 이렇게 생기는 걸 보면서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다 해고됐었어요. 한 명도 안 빼놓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죠. 사실은 그 전까지 조종사들의 기본적인 생각이, 아, 이 직업은 한번 되고 나면 너무나 안정적인 직장이다 라는 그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이스타항공 사태로 인해서 그 이미지가 완전히 깨진 거죠.
이스타항공은 2020년 제주항공으로의 매각이 무산되자 직원 절반 이상을 해고했습니다.
인수하는 쪽 입장에서는 구조조정을 강요할 수밖에 없고, 그나마도 인수자 쪽에서 이제 인수 불발 선언을 하고 나서 이제 정리해고를 단행하게 된 거죠.
이스타항공은 3년 만인 지난해 운항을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조종사 상당수는 여전히 예전 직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대리운전을 했습니다. 나는 건설 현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가 오히려 좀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었을 테니까.
2019년 우리나라 항공사의 비행기는 400대, 조종사는 6,800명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 비행기와 조종사 수는 10% 정도 줄었습니다.
항공사들이 그동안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항공기를 줄였어요. 조종사가 어느 정도 남는 항공사들이 있다는 얘기죠. 다시 항공기가 채워가고 있지만 기존에 있는 조종사로 좀 운영이 가능한 수준.
항공사 사이 진행되는 합병 문제도 채용 시장의 걸림돌입니다. 아시아나항공과 자회사인 에어서울, 에어부산은 지난 2년 동안 단 한 명의 조종사도 채용하지 않았습니다.
비행 낭인이라는 말을 저는 뭐 단어적으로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분들의 아픔이 서려 있다고 생각하고 취업을 준비를 했지만 취업하지 못한 이제 조종을 준비하는 그 취업 준비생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
조종사 면허를 취득했지만 정작 항공사에 취업하지 못하는 사람을 비행낭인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코로나 때만 3,000명, 그리고 코로나 이전에 취업 못한 사람들 1, 2,000명, 최소한 4, 5,000명의 비행낭인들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팬데믹이 끝났지만 취업문은 여전히 좁습니다.
경력을 가진 조종사가 항공사 입장에서는 아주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교육비로 투자되는 금액이 대략 최소한 입사하고 6개월 정도 소요되거든요. 근데 경력, rating이나 경력을 가진 사람은 바로 채용해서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선호합니다.
사업용 조종사 면허를 딴 사람은 지난 10년 동안 10,000명 넘게 늘었습니다.
항공기가 다시 들어오려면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엔데믹이 되었다 그래가지고 바로 취업 시장의 활성화로 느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1년에 일정 정도의 군 조종사가 전역하면서 민간에 들어오는 그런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신규 조종사 필요 요구량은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신 분들도 있고, 여기도 대부분이 2010년에 4,000명 초반이던 조종사가 2022년 6,000명이 넘어간 거예요. 그럼 이제 2,000명이 증가했죠. 그러면 일단 2,000명을 취업을 했겠죠. 거기에 플러스 저 10년 동안에 자연적으로 퇴직한 사람들, 뭐 러프하게 잡아도 한 1,500, 2,000? 근데 면장은 10년 동안에 12,540건인데 그럼 결국엔 8,000명은 어디 갔을까요?
항공업계는 해마다 수백 명의 비행낭인이 생기는 것으로 추산합니다. 2017년 국토교통부와 항공사들은 조종인력 양성에 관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항공시장이 계속 활황으로 폭발적으로 볼륨이 커질 거라는 거를 기정사실화하고 그 선선발 제도를 설계했던 거죠.
조종사 부족과 비행낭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수 훈련생을 미리 선발해 취업을 보장해주겠다는 취지였습니다. 협약에 따라 3년 동안 523명의 조종사 후보생을 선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중 최종 채용된 인원은 전체의 15%도 되지 않습니다.
붐업이 일어나고 있는 거가 앞으로도 영원할 것 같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 정책과 이런 체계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예측이 좀 부풀려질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올해는 조종사 채용 시장이 다시 회복되는 분위기입니다. 우리나라 항공사도 59대의 비행기를 새로 도입할 계획입니다.
항공사들이 지금 앞다퉈 가지고 항공기 구매 또는 리스 확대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들어오는 거와 비례해서 조종사 시장은 확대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47억 명이 비행기를 타고 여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종사 채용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지만 비행 낭인의 취업을 두곤 전망이 엇갈립니다.
앞으로 비전이 없다든지 그렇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종사 필요량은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의 정점에 다르지 않았는가라는 게 통상적인 우리 항공업계에서의 진단이거든요. 그렇다면 결국에는 이 많은 사람들이 다시 취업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대한 좀 냉철한 분석이 좀 필요하고요.
우리나라 항공산업의 적정한 수준의 조종사 양성이 필요한 것 같고요.
지금은 상대적으로 너무 많은 조종사들이 양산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미취업, 취업 준비생들이 그렇게 많이 양성되는 게 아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사회적으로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Like that time when sudden drops falling into your eyes. I won't let your smile fade into the past. You are my moment of happiness. You're my shine that only shines, falling into my heart. Don't know how to stop, don't know why you make my life full of happiness. Do-do-do-do.